아, 이쁘다.
맞아.
아,
어, 글씨 나오네. 글씨 나와. 다리. 글씨 나온다고.
어.
논산 탑정호 노을물빛 프로젝션 매핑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잠시 후 공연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논산 탑정호 노을물빛 프로젝션 매핑쇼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시 후 프로젝션 매핑쇼가 시작되오니 안전거리에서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워터프론트에 상상의 빛을 입힌 프로젝션 매핑쇼는 국내 최초 시도로 밤이 되면 논산의 사계, 관광, 그리고 탑정호의 생명체들이 깨어나 밤의 이야기를 빛을 통해 들려줍니다. 꿈만 같은 빛의 향연과 함께 탑정호의 밤 풍경을 즐겨보세요. 겨울의 뚜렷한 사계절의 아름다움을 논산의 유명 관광지, 특산품과 융합시켜 탑정호의 노을과 함께 빛으로 이야기합니다. 형형색색의 연꽃잎 사이 물레방아가 있는 여름을 시작으로 은행나무가 아름다운 가을의 명재고택, 딸기가 제철인 논산의 겨울, 벚꽃이 가득한 봄의 곽촉사길이 빛으로 펼쳐집니다.
저기, 저기. 어, 딸기. 아, 장미꽃이구나.
어, 아까 서울랜드에서
어.
아, 맞다. 우리 하늘에서 왔지, 그때. 오후에 찍었지. 오후 같은데. 어디, 불러봐가다. 가자. 무슨 소리야?
소화자의 물놀이 못하고 힘. 신아. 어디서 클라이막스에
나,
정말 열을 내고 있는 거야. 그러면 그 연단할 뻔했어.
아, 나 추워가지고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겠다. 미안하다. 됐을 거야. 겨울에 있는 거야.
겨울 안 오나봐.
추웠어.
현지 엄마.
아, 아, 뭐야. 이 점막이 왜?
너 발로 찼지?
아니, 손,
거짓말하고 있네. 바본 줄 아나.
벌써 겨울 지나갔어. 다시 온 거 같아.
다시 뭐?
다시 봄이 온 거 같아. 나비다. 아, 이쁘다.
아, 물소리, 아, 야, 자전거.
개나리.
나, 그날이 이제
자,
정말 쌍쌍쌍
갑니다.
너 발로 차면 혼난다.
물거품이야. 물거품이라고.
함께해 유 함께해 유 논산.
유, 논, 가자. 끝났다.
아, 요가 아니야 요네.
어, 어, 완전 정상적이다.
아따.
노을이 아름다운 탑정호의 저녁이 지나가면 탑정호의
얘 뭐니? 얘 뭐니?
뭐야?
생명체들이 깨어납니다.
저거
반짝반짝 빛나는 별빛 아래 도마뱀, 사슴, 부엉이들이 빛의 이야기를 속삭이고 호수에 사는 물고기들은 빛을 품어 형형색색의 빛고리를 만들며 유영합니다.
가자 추워.
탑정호 옹벽 속 신비로운 생명체의 불빛 장난으로 탑정호는 빛의 마법으로 물들기 시작합니다.
오,
탑정호의 물, 밤, 그리고 빛을 품고 깨어나는 생명체들의 밤의 이야기가 탑정호에
저쪽에도 문어.
네.
펼쳐집니다.
와우. 와우.
가자 임마
음.
너무 예쁘다.
자식아. 가자 임마. 하나 또 하네.
또 하네. 아, 가야 되는데, 우리 잠깐 잡네.
빠밤 빰빠라바람 빰빰
뱀 나오는 거야, 이제?
뭐란데?
빰빰빰빰빰 빠라빰빰빰빰.
뭐야, 이제. 진짜 뱀 나왔어.
어, 어, 맞아.
도마뱀 아니야?
어.
저 다람쥐 다 있다, 다람쥐.
사람 거북이 뭐냐 오리인가?
어,
무슨 사슴 사슴 고라니
고라니. <laughs>
많이 왔잖아.
뭐야 새? 뭐냐가 뭐지? 이름은
오.
나 뭐니?
아, 저쪽이 너무 예뻐.
눈이다.
어,
눈.
와, 해 뜬다, 해 떠.
저것도 이것도 볼게 너무 많아.
해가 뜨는 모습이다.
와,
해맞이는 고양이.
그러게.
이번 연도 말고.
뭐라고?
이번 연도 말고 해맞이는 말고.
코로나 안 하면
코로나 안 하는 면이 아니라 코로나 끝나면.
어. <laughs> 그래, 임마. 새끼 마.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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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마마마마마마마마. 뭐 좀 먹.